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쌤의 영어교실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방송이 나갈 때쯤 되면 지금도 이렇게 더운데 날씨가 꽤 덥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면서 여러분들 또 공부도 스스로 열심히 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벌써 우리 5과를 들어갈 차례인데요. 자, 5과의 제목은 Styles Around the World. 세상의 어떤 스타일들 이런 말이에요. 자, 그래서 첫 시간으로 문법을 배우도록 하겠는데요. 우리 5과의 문법 중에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동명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인칭주어 it이 있는데 오늘은 동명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동명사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자, 동명사의 형태와 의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명사는 동사에다 ing를 붙여요. 여러분 동사에다가 ing를 붙인 거 뭐 이렇게 기억나는 거 없나요? 그렇죠. 우리 진행형 만들 때, 현재 진행형 할 때 비동사 현재형 플러스 ing 했죠? 진행형은 be 플러스 ing인데 이 ing의 정체가 뭐라고 그랬냐면 현재 분사라고 그랬어요. 동명사는 이 현재 분사와 똑같이 생겼어요. 여기서부터 좀 불길한 예감이 들지요. 똑같이 다른 앤데 같이 생겼다. 좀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여하튼 간에 동명사의 의미는요. 동명사, 우리 말 자체, 우리 말이 나타내는 것 같이 동은 동사겠고 그 다음 명은 명사겠죠. 그러니까 동사의 역할을 하면서 동사이지만 명사의 역할을 한다. 좀 어렵죠? 쉽게 얘기하면 우리말로 여러분 동사는 뭐뭐 하다요. 하다. 그렇죠. 뭐뭐 하다인데 우리말도 이걸 명사로 바꿀 수 있어요. 하면 어떻게 하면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요. 바로 요거예요. 바로 요거. 이게 바로 동명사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뭐뭐 하다를 뭐뭐 하는 것으로 바꿔주는 게 뭐라고요? 동명사다. 여러분들 어려운 거 아니죠? 네, 쉽습니다. 여러분들 민쌤과 함께라면 영어가 어렵지 않습니다. 자, 잘 따라와 주시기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 동명사의 형태가 어떻게 생겼다고 그랬죠? 동사에다 ing 붙인 거. 그러면 우리 2과에서 현재 진행형 배울 때 현재 분사 만드는 법 배웠잖아요. 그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한번 복습하는 의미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에다 ing 붙이는 요령은요, 그냥 ing를 붙이시면 돼요. cook, cooking. 대부분이죠. 그 다음 두 번째가 뭐가 있냐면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일 때 자음을 두 번 겹치고 ing를 붙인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자모자일 때. 그렇죠. 모음이 몇 개? 5개. 자, 이쯤 되면 여러분들 귀에 이미 아무리 아무리 여러분들이 무심하다 할지라도 귀에 못이 박혔을 거예요. 모음은 5개. 뭐라고요? 아, 에, 이, 오, 우. 나머지는 자음. 알겠죠? 자, 그래서 예를 들자면 swim, swimming. 우리 현재 분사 만들 때 배웠던 것. 그다음 run, running.
Run, running.
자모자로 끝났을 때, 그렇죠. N을 하나 더 겹쳐줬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볼까요? 자, 모음이 e로 끝나는 경우 ing를 어떻게 하냐면 smoke에다가 ing, 그렇죠?
Smoke, smoking.
자, 왜 이렇게 e를 뺀다고 그랬죠? 그 이유는 그렇죠. 발음이 바뀌기 때문에 그래요. smoke에다가 여기다가 그냥 ing를 붙여버리면 smoking이라고 읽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IE로 끝나는 경우도 역시 발음 때문에 y로 바꾸고 ing를 쓴다. 있죠. lie, 거짓말하다, lying, 거짓말하는, 이러면서 거짓말하는 것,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됐죠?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die, 죽다, dying, 죽는, 죽고 있는도 현재 분사하고 동명사로는 죽는 것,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배웠던 겁니다. 자, 그럼 동명사의 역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배워야 되는데 이 표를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돼요. 자, 먼저 동명사는 말 그대로 동사이지만 뭐가 있다고요? 얘는 기본적으로 명사예요. 명사. 자, 명사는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문장에 어디에 오냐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오는데요. 이걸 암기하셔야 돼요. 자, 명사는 뭐라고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온다. 자, 이거를 뭐 하라고요? 암기하시라고요. 자, 그런데 그냥 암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의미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주어는 뭐냐면 은는 이가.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사과를 예를 들어서 명사로 사과가 있죠? 자, 명사로 우리가 사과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아주 맛 좋게 생긴 사과죠. 이 사과는 이렇게 되는 거죠. 주어 자리, 그렇죠? 사과는. 그 다음에 목적어 자리, 을를이에요. 목적어는 을를. 사과를, 그렇죠? 그 다음에 보어, 뭐뭐이다.
사과이다. 그렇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은 사과이다. 이때 이게 바로 보어란 이야기입니다. 어렵지 않죠? 자, 다시요. 주어는 뭐뭐 은는이가, 목적어는 뭐뭐 을를 자리, 보어는 뭐뭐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런데 동명사는 동사이면서 명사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뭐뭐 하는 것은, 뭐뭐 하는 것을, 그다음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동명사도 명사와 마찬가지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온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가지고 가셔야 돼요. 자, 그러면 주어 역할을 한번 보겠습니다. Learning English is not difficult. 영어를 배우는 것이, 자, 어디 자리예요? 주어 자리죠. It's not difficult. 어렵지 않아요. 자, 근데 또 앞으로 여러분 배울 게 뭐냐면 동사를 명사로 바꾸는 게 to부정사 명사적인 용법도 있어요. 그래서 to learn English is not difficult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2학기 때 우리가 배울 부분이에요. 미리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영어는요, 이렇게 주어 자리가 긴 걸 싫어한다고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있는데 뭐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그래서 가주어 it을 쓰고 얘를 뒤로 돌려버려요. 뒤로 돌려버립니다. 자, 이래서 가주어, 진주어 그러는데요. 여러분들 가주어, 진주어가 왜 생겼는지 혹시 아는 사람 있을까요? 그랬더니 어떤 친구는 이렇게 답을 해요. 어떤 선생님 그러셨대요. 미국인들이 귀찮아서. 여러분 생각해보면 상식적으로 말하세요. 귀찮은데 왜 더 길게 말해요? 말이 안 됩니다. 그렇죠? 아무리 추측을 하더라도 아, 귀찮은데 왜 길게 만들어? <laughs> 짧게 만들어야죠. 이제 선생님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가주어 진주 용법이 나오냐면 문미 초점이라고 그래요. 영어는 문미 초점이에요. 아, 이게 좀 어려운 용어인데 쉽게 말하면 뭐냐면 영어는 중요한 말을 뒤로 빼돌립니다. 다시요. 영어는 중요한 말을 뒤로 빼돌려요. 얘를 지금 중요하게 포인트를 둔 거예요. 어렵지 않다. 뭐가 어렵지 않냐? 초점을 어디다 두는 거예요? 영어를 배우는 것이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문미 초점까지는 알 필요 없습니다. 여하튼 간에 동명사, 이번 시간은 동명사, 뭐뭐 하는 것이 주어 자리고요. 자, 그 다음에 보어 자리, 우리 아까 보어 자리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뭐뭐 하는 것이다. 여기 주절주절 써있지만 이거 뭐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 이거예요. My dream is being a singer. 그래서 얘와 얘가 같단 얘기예요. 내 꿈은 뭐예요? 내 꿈은 무엇이다? Being a singer. 가수가 되는 것이다. 이게 바로 보어라고요.
아까 했었죠? 그쵸? 보어 자리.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은 사과이다. 사과 명사잖아요? 이건 되는 것. 그래서 동명사가 보어 자리에 간 겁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울 거 없죠? 나머지 하나 남은 건 바로 목적어입니다. 을를이에요. 을를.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을를 어려울 거 없어요. 자, 여기 보면 I like baking cakes. 나는 케이크 굽는 것을 좋아한다. 을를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목적어 자리 맞습니다. 맞아요. 그런데 이건 어려운 게 아닌데 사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들 전명구라는 말 들어봤나요? 전명구. 앞으로 이제 들어보실 것 같은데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나오는 이 전명구는 내가 보기에는 거지 같은 말이에요. 이런 걸 왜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선생님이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전치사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전치사는 명사 앞에 오는 놈이라고 그래서 그럼 전치사 뒤에 누가 와요? 어려운 말인가요? 명사가 옵니다. 이해가 안 된다고요? 다시요. 잘 생각해 보세요. 약간 머리를 써보세요. 전치사는 명사 앞에 오는 놈이에요. 그럼 전치사 뒤에 뭐가 와요? 당연히 명사가 와요. 이걸 왜 전명구라는 말을 만들까요? 만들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즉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와야 되는데 동사가 오려면 뭘로 바꿔야 돼요? 명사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이 뒤에 나오는 건 뭘 쓴다? 동명사를 씁니다. 이해되겠죠? 자, 보겠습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For, 왜? 전치사 썼죠? 그러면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게 목적어예요. 전치사 다음에 무조건 명사를 써야 되는데 listen이 올 수 없으니까 동명사로 listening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고마워요. 왜? Listening to my speech. 내 연설을 들어주셔서, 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또 만들 수 있어요, 선생님이. 자, 늦어서 죄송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sorry, 미안합니다. For, 왜? 늦어서. 늦다는 be late죠? 그러니까 be late를 그냥 쓰면 안 되고 being lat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그런데 자, 여기까지는 이해를 반드시 해야 되고 지금부터 이야기하는 건 상위권에 조금 영어를 좀 잘 알고 호기심이 있는 친구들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예. 그럼 여기 잘 볼까요? 어떤 친구, 아까 선생님 얘기했어요. 동사를 명사로 바꾸는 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동명사가 있고 또 뭐가 있다고요? to부정사 명사적인 용법이 있어요. 그러면 질문할 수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 이 뒤에 to listen을 써도 되지 않나요? 명사적인 용법 가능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가 있다면 이 친구는 정말 앞으로 발전이 무궁무진한 그러한 전도유망한 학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호기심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계시나요? 제발 그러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할게요. 이거 안 됩니다. 왜 안 될까요? 생각해 보세요.
왜 안 되냐면 이 to 부정사의 to가요, 전치사 to에서 왔어요. 전치사 뭐뭐로 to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기본적으로 미래의 뜻이 있어요. to가 뭐뭐 쪽으로니까. 다시요. to 부정사는 전치사에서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 다음에 또 전치사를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to 부정사는 전치사 다음엔 못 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선생님이 원리를 알려드렸고, 지금 이걸 이해한 친구는요, 상위권의 친구라고 조금 앞서가는 친구다 생각하면 되겠고요. 이거 이해 안 된다? 괜찮아요, 여러분. 아직 여러분이 이걸 이해할 때가 아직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이게 아까 그랬죠. 아까 불길한 예감이 든다고 그랬잖아요. 이 뭐가 불길해요? 이 똑같이 생긴 놈이 다른 놈이라는 거예요. 아, 이거 짜증나죠. 옛날에 무슨 그 동화책에 보면은 쥐가 막 변신해가지고, 그쵸? 막 서로 막, 자기가 진짜라고 막 이렇게 우기는 뭐 그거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이런 애들이 짜증나는 애들이에요. 자, 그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건 이겁니다. 동명사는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뭐뭐 하는 것. 동사를 명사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분사는 뭐냐? 우리 지난번에 얘기했어요. 현재 진행형, 진행형을 배울 때 뭐라 그러면 현재 분사는 뭐뭐 하는 중인을 붙여도 되고요. 뭐뭐 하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냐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줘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She is singing. 그녀는 노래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요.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 그래서 명사 역할. 현재 분사는 뭐라고요? 형용사 역할을 한다. 알겠죠? 여러분들 날도 더운데 잘 따라오셔야 돼요. 집중하시고 이럴 때일수록 공부하기가 어렵지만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더 발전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선생님 예를 들어 줄게요. I finished reading this book. 그랬습니다. 자, 요거 동명사일까요? 현재 분사일까요? 선생님 여기도 답을 그냥 써줘 버렸는데 여기 잘 볼게요. I finished. 끝냈어요. 이 책을 읽어요. 이 책 읽는 것을 끝냈죠. 아까 뭐뭐 하는 것이 뭐라고요? 그렇죠. 동명사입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Tom is reading a book on the sofa. 그랬습니다. 탐이 책을 읽는 것입니까? Tom equal 책 읽는 것이에요? 아니죠. 탐이 책을 읽고 있는 중이다는 현재 진행형이죠. 그러니까 얘는 현재 분사입니다. 그렇죠? 현재 진행형을 만드는 현재 분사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볼까요? 자, 세 번째 예문 보셔야 돼요. 같은 현재 분사인데 진행형을 만들지 않을 수도 있어요. 명사를 이렇게 꾸며줄 수도 있습니다.
The girl dancing on the stage is my sister. 자, 여기 is가 동사가 왔으니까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그래서 소녀는 소녀인데 어떤 소녀냐면 dancing on the stage, stage 무대에서 춤추고 있는 그 소녀가 is my sister, 내 누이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럴 때는 명사를 꾸며주는 뭐라고요? 뭐뭐 하는, 뭐뭐 하는 중인, 이게 뭐라고요? 현재 분사. 아시겠죠? 그래서 해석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간단한 연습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다음 코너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다음 문장에서 밑줄 친 동명사가 어떤 요소로 쓰였는지 말해봅시다. 멍청하게 가만히 있지 말고 한번 맞춰봅니다. 지금 눈 똑바로 뜨라고. 너 빨리 똑바로 뜨세요. 자, 됐죠? 자, 1번. Jogging is good for your health 였습니다. 자, jogging이 너의 건강에 좋다, be good for, 좋다 이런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뭐예요? 조그하는 것, 그러니까 조깅하는 것이 어디 자리에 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은는이가 주어 자리에 갔죠. 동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요. 셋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I love. 나는 사랑해요. 나는 매우 좋아요. 뭘 매우 좋아해요? Working in this office. 이 사무실에서 일하는 것, 을, 그렇죠. 을을 바로 뭡니까? 을을은 그렇죠. 목적어 자리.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Roy's hobby is planting flowers 했습니다. 로이의 취미는 이다, 뭐이다, 꽃을 심는 것이다. 뭐뭐이다. 그러니까 바로 뭐예요? 무슨 자리? 그렇죠. 이거는 보어 자리가 되겠습니다. 보어 자리. 그렇죠? 그래서 보어 자리, 주어, 목적어, 보어 이렇게 됐습니다. 자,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다음 밑줄 친 부분이 동명사인지 현재 분사인지 우리 아까 얘기했습니다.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 현재 분사는 뭐뭐 하는, 그래서 명사를 꾸며주고 하는 아니면 뭐 하는 중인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1번 볼게요. The girl watering the trees is my sister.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 여러분들 동명사일까요? 현재 분사일까요? 빨리 가만히 있지 말고 멍하니 있지 말고 빨리 찍어보세요. 찍어도 둘 중에 하나에 50%예요. 자, 1번 보였습니다. 소녀 끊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water the trees 하면 나무에 물을 주다. Is my sister. 나의 누이이다. 눈치채셨습니까? 얘가 소녀는 소녀인데 어떤 소녀예요? 나무에 물 주는 그 소녀는 내 누이이다. 이런 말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건 당연히 뭡니까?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바로 현재 분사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이건 딱 위치만 봐도 뭔지 알겠죠. 맨 앞에 나오는 게 뭐예요? 명사 옆에서 문장에서 앞에 나오는 거, 이 짧은 문장 앞에 나오는 건 대부분 주어입니다. 물론 꼭 주어는 아닙니다. 자, 해석을 해야 돼요. Being a doctor. Being a doctor? <laughs> 이제 여하튼 의사가 되다인데 앞에 나오고 is not easy. 쉽지 않다. 그러면 의사가 되다 쉽지 않다. 의사가 되는 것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의사가 되는 것, 그럼 주어 자리에 나온 바로 동명사가 되는 겁니다. 자, 다음 3번. 자, 마지막 3번이에요. 현재 분사 1번 나오고 동명사 1번 나오고 얘는 무엇일까요? 자, 3번 보겠습니다. She likes riding a bicycle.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she likes, 그녀가 좋아해요. 끊어주세요. 뭘 좋아해요? 내가 뭘 이렇게 했잖아. 무엇을 좋아해요? 바로 어디 자리예요? 바로 목적어 자리입니다. Riding a bicycle, 자전거 타는 것을 이렇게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 동명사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되게 잘 쫓아오고 계시나요? 자, 여기까지 선생님이 동명사의 기본적인 문법사항을 설명해 주고요. 잠시 후에 연습 문제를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보신 다음에 오셔야 돼요. 풀어보고 난 다음에 선생님과 함께 해설 강의를 통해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봐요.